안녕하세요. 굿모닝 화천 뉴스 이경미입니다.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언제 내릴지 모르는 비 철저하게 대비하시면서 칠월 둘째 주 굿모닝 화천 뉴스 시작합니다. 화천군의 산모들은 더 이상 산후조리를 위해 인근 지역으로 원정을 나가지 않게 됐습니다. 화천군에 따르면 공공산후조리원을 연내 건립하기로 계획이 세워진 가운데 행정안전부의 저출산 대응 공모 사업에도 선정돼 특별교부세 삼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화천군은 공공산후조리원의 명칭을 아이앤맘 헬스케어 센터로 정하고 올해 안에 보건의료원 건물을 리모델링해 시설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 년 이상 화천에 거주한 산모들은 이 주간 모든 서비스가 무료로 제공됩니다. 공공산후조리원이 생기면 우리 산모들이 여러모로 많이 편해지겠습니다. 화천군이 팔 호호에 유람선을 띄우는 사업을 추진하는 가운데 유람선 건조 작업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십오억여 원이 투입되는 이 사업은 지난해 사업자를 선정, 건조에 들어갔으며 올 팔월 말 건조가 완공되면 구월이면 팔 호에 띄울 것으로 전망됩니다. 유람선은 이십이 노트 이상으로 속도가 빠르고 삼십에서 사십 명가량 승선이 가능해 팔 호 일대 관광사업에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구월이면 팔 호에 유람선 타러 가야겠는데요. 화천군이 화천 토마토 축제 취소로 타격이 예상되는 토마토 농가를 위한 지원 사격에 나섭니다. 화천군은 다양한 신규 판로를 발굴해 토마토 재배 농가의 시름을 덜어주기로 했습니다. 우선 유명 유튜브 채널인 국민안내양 티비를 통해 이달 중 온라인 마켓에 화천 화악산 토마토가 데뷔전을 치릅니다. 군은 해당 채널과 재배 농가, 선별장 등 생산 현장은 물론 화천산 토마토의 우수성을 알리고 칠월 십육일 서울 현장에서 재경 화천 군민회, 유명 연예인들과 함께 판매 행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 모든 과정은 이동 스튜디오에서 녹화돼 유튜브로 중계됩니다. 토마토 축제가 취소돼 많이 안타깝지만 판로가 확보된 만큼 온라인에서 완판됐으면 좋겠습니다. 화천 출신 대학생들은 올해 이 학기에도 등록금을 대부분 지원받게 됩니다. 화천군은 올해부터 직전 학기 학점이 이 점 오 이상인 경우 대학생들의 등록금 실납입액의 백 퍼센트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신입생의 경우도 첫 학기에 한해 성적 기준이 적용되지 않고 전원 학자금 전액을 받을 수 있고 거주공간 지원금도 매월 실비 백 퍼센트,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지원 대상은 학생의 부모 또는 보호자가 주민등록상 삼 년 이상 화천에 주소를 두어야 합니다. 화천에 대학생을 둔 우리 학부모님들은 좋으시겠습니다. 등록금 걱정이 없으니까 말이죠.
평화의 댐 방면 지방도 사백육십 호선이 이 년 전 산사태로 일부 구간의 통행 불편이 이어지고 있는데도 여전히 방치돼 있어 이 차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장마철을 맞아 산사태 발생 구간을 지나는 운전자들이 큰 불편을 겪고 있는데요. 특히 이 구간은 화천의 대표 관광지인 평화의 댐을 비롯해 오토캠핑장, 세계 평화의 종 공원 등으로 가는 길목이어서 주민들은 자칫 관광산업의 역효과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한편 강원도 도로관리사업소 북부지소는 빠르면 이달 말, 늦어도 팔월에는 유전자 보호구역 문제가 해결돼 공사를 재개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장마가 시작되기 전에 지난해 수해 복구가 끝나지 않았다고 하니 피해가 커질까 걱정입니다. 화천 조경철 천문대의 이색 체험과 교육 프로그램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천문대는 칠월 삼일부터 과학 독서 토론 모임 일다 참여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천문대는 오는 십일월까지 매월 둘째 주, 넷째 주 일요일 오후 네 시부터 두 시간에 걸쳐 천문대 내 강의실에서 모임을 진행합니다. 수강 인원은 여덟 명 규모로 중고교생과 성인들이 대상입니다. 한편 화천 조경철 천문대는 화천 지역 코로나십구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에 따라 그간 제한됐던 프로그램들을 방역수칙 준수하에 재가동하고 있습니다. 장마 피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강원도 화천 지역도 아무런 피해 없이 잘 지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저는 다음 주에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